봉아, 오늘은 바람의나라 자동사냥을 시작할 수 있는 육백삼십 레벨까지의 어려운 점과 육백삼십 이후 어떻게 키울 것인가에 대해 알아보겠다 이 말이요. 이번 화부터는 많은 구독자분들이 쇼츠에만 쓰던 이 목소리를 평상시에도 쓰면 좋겠다고 해서 이렇게 쓰게 됐어. 자, 그럼 이제 알아보도록 하자고. 바람의 나라는 바린이 여러분들의 시간을 위해서 육백삼십 레벨부터는 자동사냥이라는 시스템을 도입했어. 당연히 처음에는 반발도 많았고 욕도 먹었지만 지금 현재에는 없어서는 안 될 시스템이고 생각보다 정말 많은 시간을 아낄 수 있는 소중한 시스템이 되었다 이 말이요. 그럼 이제 바람의 나라를 막 시작한 바린이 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뭔지 알아보자고. 다들 알고 있겠지만 바람의 나라에서는 처음 시작할 때는 친절하게 모든 걸 알려주긴 한다 이 말이요. 하지만 우리들은 스킵의 한국인이기 때문에 이것도 안 보고 가는데 일단 엔피씨가 가까이 있을 때 O키를 누르면 가까운 엔피씨와 이야기를 나눌 수 있고 빠른 이동은 Shift 두 번을 누르면 빠르게 이동이 가능하다 이 말이요. 마법 단축키는 플러스를 누르면 펼쳐지고 마법을 드래그해서 퀵 슬롯에 넣으면 손쉽게 마법을 올려놓을 수 있어. 자, 이제 최근에 업데이트된 걸 알려주자고 하면 바람의 나라에는 최근 자동 마법도 업데이트가 돼서 자동으로 마법을 쓸 수가 있어. 자동 마법을 설정하는 방법은 퀵 슬롯에 올려놓은 마법을 다시 클릭해서 위에 올려놓으면 자동 마법이 시전되니까 버프나 격 마법 중에 한 번에서 영까지 손이 닿지 않은데 쓰고 싶은 스킬이 있다면 자동 마법을 해놓으면 편리하니까 쓰더라고. 주의할 점은 이것도 자동으로 써지는 것이다 보니 자신의 체력 관리가 잘 안되기 때문에 저렙에서 하게 되면 지금처럼 피가 없어서 곤란한 상황이 생기니 주의해야 해요. 자, 다음은 비영사천문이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나는 비영사천문을 배우면 일단 대문자지에 놓는다 이 말이요. 이유는 Shift G를 누르면 사용할 마법이 뜨고 그 상황에서 다시 Shift G를 누르면 편하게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익숙해진다면 편하게 여러분들도 사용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사냥을 하다 보면 레벨업을 할 때 아이템들은 자주 삭제를 시켜주는 게 좋은데 이유는 바람의 나라에는 템창 정리 시스템이 아직 구현이 되지 않아서 나중에는 너무나 더러워진 템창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이요. 그리고 이제 스킵하느라 몰랐던 키가 있을 거요. 그게 바로 숫자 탱크 위에 있는 키인데 이게 바로 본인이 있는 곳을 보여주는 지도 키요. 이건 꼭 기억하고 있자고. 자, 이제 초상비를 알아보자고. 초상비의 경우엔 여러분들이 편하게 넣으면 되지만 나는 영 키를 사용하고 있어. 사람마다 다른 키를 사용하고 싶을 수 있기에 설명을 해주자면 환경 설정에서 단축키에 들어가서 필요 없는 키를 삭제하고 이렇게 설정을 바꿀 수 있으니 참고하더라고. 그리고 모르는 키가 있다면 환경 설정에서 본인이 모르고 있는 키를 확인해서 어떤 키로 무엇을 열 수 있는지 확인하는 게 좋다 이 말이요. 그리고 정신없는 환수들은 설정창에서 시각효과를 사용해서 내 시동 환수만을 클릭하면 편하게 볼 수 있어. 또 본인의 투구가 보이는 게 마음에 안 들 때는 설정창에서 내 투구 표시를 체크 해제하면 투구가 안 보이니 이것도 참고하더라고. 자, 이렇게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레벨을 어느 정도 잘 달성하고 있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레벨업을 하다 보면 이제 적잖이 당황하는 구간들이 나오는데 그게 바로 전투력 필요 조건이요. 모든 콘텐츠가 전투력에 의해서 막히고는 하는데 이 구간이 되면 레이드와 신체 강화에 대해서 익혀야 해요. 바람의 나라가 워낙 오래된 게임이다 보니 레벨업 구간을 잘 설명해 주었지만 레이드 시스템이나 나머지 시스템에 대해서는 처음 접하는 바린이 분들이 자연스럽게 접할 수 있게 한 것이 아니라 직접 클릭해야만 진행이 되도록 해놔서 잘 모르고 투력이 모자라서 금방 접는 구간이 되어버렸어.
이렇게 레이드를 시작하게 되면 레이드 길라잡이가 뜨게 되고 이제서야 길라잡이로 스토리가 진행될 수 있어 바린이 분들도 기본템으로 잡을 수 있는 거마왕이니 잡으면 된다 이 말이오. 만약 어려움을 느낀다면 주변의 고수들에게 도움을 요청해도 좋으니 그렇게 하면 좋고, 당연히 레이드마다 즉사기나 공략이 따로 있으니 여러분들도 싸우면서 익히면 좋을 것 같죠. 이렇게 레이드를 하다보면 연마하는 법, 무기 제조법들을 익히면서 투력을 올릴 수도 있고, 당연히 자본이 있다면 위에 장비 설명 영상을 보면서 바린이 저자본 세팅 정도를 구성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요. 이렇게 투력을 올리게 되면 자동사냥 레벨인 육백삼십이 되는데, 자동사냥은 본인이 처음에 가야 하는 던전을 나락 난이도 십으로 설정 후에 끝까지 돌아야만 해당 맵의 길라잡이가 깨지면서 자동사냥이 가능해진다 이 말이요. 자동사냥은 동일 계정 내에 네 시간 동안 할 수 있고, 던전의 피로도에 따라서 그 이상을 못하니 참고하고, 동일 계정 내 다른 캐릭터가 있다면 남은 시간을 활용할 수 있어. 그리고 사냥터를 돌다 보면 각 던전에 호박을 주는데 한 캐릭터에 자동사냥으로 얻을 수 있는 최대 개수는 삼백 개고, 동일명의 계정 내에 다른 캐릭터 포함 오백 개까지 얻을 수 있어. 대신 여기에 문파에서 얻을 수 있는 복숭아는 피로도 한 시간과 호박 개수 쉰 개를 늘려주는 효과가 있고, 해와달로 온다면 복숭아는 언제나 있으니 오면 좋아. 또 한 가지 백호 환수는 환수 효과가 호박을 늘려주는 시스템이라서 백호 환수를 첫 환수로 키우는 게 좋아. 이 내용도 위에 태그 해놨으니 클릭해서 한번 보자고. 그리고 위에 경험치 메뉴를 클릭하면 니나노와 요강 그리고 출세 무략 등을 사용하면 마찬가지로 길라잡이가 나오는데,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되면 경험치 올라가는 배율이 바뀌니 본인의 상황에 따라 사용을 하면 된다 이 말이오. 다만 니나노의 경우에는 주에 두 번 한 시간씩만 주기 때문에 환상의 시련이라는 컨텐츠에만 사용을 하는 것을 추천하는구만. 이 내용은 환상의 시련 컨텐츠를 다룰 때 자세하게 설명해 주도록 하겠어. 그 이후에는 자동사냥을 통해서 사냥을 하면서 위에 태그해놓은 영상을 보면서 레벨과 투력에 따라 안시성 레이드 자동 사냥 스사 노후학교 문 등을 통해 성장할 수 있고, 사냥에서 얻은 금전과 레이드에서 재료를 팔아서 금전을 얻어 성장을 하면 손쉽게 칠백까지 올라올 수 있다 이 말이오. 다들 어렵게 생각하지만 말고 이 영상 보고 빠르게 올려보자 이 말이오. 아참, 여러분, 설명란에 있는 서포터에 대해 설명해보자면, 여러분이 캐시를 사용할 때 소정의 금액이 포인트로 나한테 후원되고, 내가 크리에이터즈 캠페인을 완료하거나 캐시를 사용하면 여러분에게도 소정의 포인트가 생기는 구조이니 꼭 한번 해주면 좋겠구만.